자, 지티에이 파이브 Easter egg 에프아이비 건물에 들어가는 법인데 이걸 심플이랑 러시 찾았어요. 거의 심플이가 찾았는데 <clears throat>
그렇-
아니지. 운전 내가 했...
맵은 맵을 보시면요, 여기서 어, 어디 옆이라고 해야 되냐, 낙하산, 낙하산 타는 건물, 여기 에프아이비 건물 보이실 겁니다. 아마 헬기 타고 오면서 건물에 적혀있죠, 에프아이비라고.
예.
예, 예.
예, 짝퉁.
하여튼 <laughs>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치지 마시고요.
아,
예. 하여튼 이쪽 위치입니다, 여러분. 잘 보, 봐주세요, 이쪽 위치.
야,
그리고는 혼자 못해요. <clears throat> 한 명의 도우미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두 명 이상이요? 예.
자, 일단 이거 헬기 놓는 법부터 알려주시죠.
아우, 제가
자, 헬기 놓는 법은, 요 다리가, 요 다리.
예. 예, 예.
다리가 요 흰 선에 가 있어야 돼요. 중간 아니면 요
아, 이쪽,
붙어 있어야 합니다.
끝부분.
아, 이쪽 흰선 중간에,
예.
중간 아니면 요 끝부분에.
어, 에프아이비, 여러분, 이쪽 건물은 그 싱글에서 몇 층이 터졌다고 합니다.
예, 그, 싱글 미션 중에서 있죠.
둠바, 둠바.
예, 싱글, 일단 들어가 볼게요. 말보다는 행동이니까.
그렇지.
이 베토벤,
비켜봐, 비켜봐.
아,
베토벤.
자. 자, 여기서 다른 사람이 뺏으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자, 됐습니다. 예.
예. 여기서 뺏으면은, 이렇게
내려가, 이 새끼야.
들어가!
내려가, 이 새끼야.
들어와지는, 와, 아, 어, 이렇게 들어와지는 에프아이비 건물에. 자, 들어왔죠? 에프아이비 건물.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기.
자, 또 한 명 들어갑니다.
들어왔죠? 예, 한 명, 한 명 데려, 들어오시죠?
너 들어가, 이 새끼야.
<laughs> 오, 이 새끼야, 라니.
야, 침대래.
자, 들어오시죠?
예, 라이.
들어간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예, 전 이제 가볼게요.
자, 예, 거기 일단 기다리시고, 자, 심플 여기 설명해줘.
아씨.
네, 일단 여기는, 어, 뭐, 고위급 장관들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사진들 보면은, 네,
음. 오, 와, 여기 안에 들어갈 수도 있네, 건물에?
네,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몇 개 있어요.
예, 사,
와, 아, 여기 장관들 있네. 장관, 장관들 맞나?
회의하는 실 같아요.
하여튼. 장교들? 하여튼.
네, 옆, 옆,
와, 이렇게.
네.
오십삼 층이네요. 내려갈 수 있나요?
네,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어, 있어봐. 헬기, 그 엘리베이터도.
예, 여기도, 여기는 그 사무실 같은데.
어, 와, 신기하다. 오. 오미, 오미 좋은 것. 이쪽은, 이쪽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쪽 편은?
네,
여기 못 들어가구나.
여기도 못 들어가요.
어, 가자. 내려가 보자. 그 엘리베이터는 어디 있는데?
내려가죠. 어, 사십칠 층이에요.
가까이 계속 내려가야 돼?
예. 이거 오십삼 층입니다.
가봅시다. 어, 오케이. 어, 뭐야? 어, 놀래라. 저 위에서 지랄하지 말아주실래요? 자, 에프아이비, 예, 심플 일로와.
아, 예.
우리 둘이 이거 썸네일 만듭시다. 예.
<laughs>
일로 오시죠. 셀카, 셀카 하나 찍자.
어어.
자, 자, 하나, 둘, 좀, 좀 왼쪽 바라봐 주시고.
아,
왼쪽. 아니요, 거, 거기, 오른쪽이잖아요, 님아. 왼쪽 바라봐 주시고. 하나, 둘.
셋, 참치? 좋습니다.
야.
참치! 오케이, 좋아요.
야, <laughs> 야, 씨. 일단, 들어가지는 층은 오십이 층 들어가십시오.
오십이 층? 어, 여기도 들어가죠?
여기 나중에 들어가죠. 아, 아, 어, 아, 갑자기 피곤하신가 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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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들어가 똑같아, 위에랑?
예, 아, 지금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어,
사십칠 층부터 가죠.
오케이.
다른 층은 안 들어가집니다, 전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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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층은 안 들어가죠?
아, 뭐, 아, 예, 전부 안 들어가져요.
어,
오십 층도 안 들어가지고요.
어, 어.
사십칠 층만 들어가져요.
아, 아, 그래? 사십칠 층까지 그럼 내려가야 되네?
예, 금방 내려갑니다.
사십육 층은?
사십육 층은 없, 사십칠 층 계단 끝이에요.
아, 그래? 아, 그 밑으로는 폭파됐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아예 계단 자체가 없어요.
어, 그래?
여기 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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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피곤하네요, 오늘.
보자. 아, 그러네?
막혀있어요.
어, 엘베는?
여기 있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여기.
야, 돈 나오는 줄 아나 보네.
어디로 와야 돼?
일로, 일로.
어, 또 약간 눈 아픈데?
그러니까 방은 못 들어가요. 방 못 들어가는데, 이런 게 있어요.
아,
막 이렇게 취조하는 것 같은, 뭐,
아, 여기에?
뭔가 굉장히 있어 보이는.
그냥, 그냥, 그냥 회사인데? 가봅시다. 왜 안 보인다. 여기 왜 이렇게 연기가 많냐?
위, 위에가 터졌잖아요.
아, 어, 왜 엘리베이터다. 와, 엘리베이터다.
작동은 안 해요, 근데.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생각, 예, 문 닫히는데 내려가질 않아요.
어, 문은 닫히는데? 아, 여기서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되죠? 자, 나가는 방법 알려주시죠.
자, 일로 따라오세요. 오십이 층 갑시다. 아니, 보는 루트가 아예 순서가 이거예요. 보는 순,
아, 그래? 이거 맞는 거야? 보는 루트?
예, 제가 만들었어요.
그렇지.
오케이. <laughs> 이제 만들었어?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 이거하고 심플이가 입고 있는 경찰복? 자, 얻는 법도 이, 다른 영상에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하기 누르셔가지고 이 경찰복 얻는 법, 저 뒤에 돈가방 얻는 법 Easter egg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여러가지 지티에이 모드들, 지티에이 모드들 올릴 거니까 그것도 많이 많이 봐주시, 봐주세요. 오십이 층.
예. 아, 아, 아.
아, 이렇게 해야 빨리 올라가셔서. <laughs> 때려야, 때려야 빨리 올라가셔서.
자, 이게 문제의 오십이 층입니다.
어.
들어가시죠.
왜, 여기 왜? 어, 뭐야! 헉, 우와!
보시면 알아요. 아,
이것 때문에 보는 루트가 있어요. 네.
일로 와봐. 이거, 이거 썸네일하자.
저, 저는요?
오케이, 됐어.
<laughs>
야, 야, 짱 신기한데?
저, 저, 저는요? 기라님.
이게 그 싱글에서 폭파시키는 그겁니다.
어, 어, 야, 여기서 찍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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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진, 여기.
너덜너덜하죠?
일로 와, 일로 와.
아, 다음부터 안 해, 이거.
나 봐.
아,
<laughs> 하나, 둘, 셋.
자, 멋집니다.
오케이.
멋져요.
야. 야, 완전 신기하다.
완전히 작살났어요.
야, 어떻게 나가?
여기 뚫려있죠?
<gasps> 와, 어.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보이네.
아, 밖에서 여기 안 뚫려 있는 걸로 보여?
예.
예.
와.
여기서 이 밑으로 내려, 한층 더 내려갑시다. 오십 층.
어, 오십 층.
아, 오십일 층, 여기 오십일 층입니다.
어. 와. 와, 짱 신기하다.
가죠.
야, 씨. 근데 우리 시간 타이밍도 좋다. 약간 새벽 공기?
네. 어, 완전히 파괴됐어요. 작살났어요.
야, 그렇네. 야, 이런 Easter egg가 있다니. 와, 여기? 와. 이쪽에 문 열려있는데? 이쪽인가?
여기로 갈 수 있어요.
<gasps> 와, 완전 박살났네, 여기? 뭐로 터뜨린 거야, 싱글에서?
네. 접착폭탄으로
안 해봐서
어.
그냥 완전 작살냈어요.
나름 에프아이비인데.
와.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 자, 보면은
이쪽, 어, 어, 잠시만, 어.
이 계단이 있거든요?
응, 응.
오십이 층인데, 어, 오십일 층인데 위로 가는 것도 막혔고, 그래서 내려가는 것도 없어요. 비밀 계단.
아, 여기가?
네.
그렇지.
어.
이게 오십 층.
어. 와. 와. 여기는 뭔데?
걸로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떨어져야 돼?
네.
왜?
어떻게 살아? 와, 여기 막혀있는 거 보여. 와, 이렇게 막혀있네, 여러분.
네.
<gasps>
잠깐만, 폭탄 하나만 던져볼게요. 이 길이 뚫려있나 안 뚫려있나.
어디, 어디? 어, 어, 어.
아,
뚫려있어?
뚫렸나?
없어, 안 뚫려있어.
안 뚫렸네.
와. 이쪽으로 뛰어내려서 죽어야 되는 거야?
아, 낙하산 있잖아요.
낙하산, 낙하산 펴야지.
우린 삽니다. 우린 살 수 있어요.
헬기, 헬기 밑에서 대기 중입니까?
예, 대기 중입니다. 예.
오케이. 밑에, 우리 바로 밑에 있으십시오.
멋지게.
어디쯤 있어?
어, 멋지게 딱 착지하는 걸로.
요, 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딱 난간 뚫려있는데.
어디, 어디?
있죠.
잠시만요. 저 노래 좀.
돌덩이 위에 쓰세요.
아, 준비 안 하십니까?
아, 여기, 오케이. 하나, 둘,
아, 아, 아.
셋!
타!
야, 와, 시프리 갈렸어!
야!
시프리 갈렸어요!
야, 이씨.
아니, 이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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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어! 나.
<laughs> 야, 다 죽었어.
<laughs> 야, 저만 살아남은 걸로, 예.